네일 풀케어 세트 언박싱과 사용 후기 영상을 소개합니다. 벨로티, 메이브라운, 퍼니네일 제품을 사용해 꼼꼼하게 풀 케어하는 과정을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손톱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6,000원에 만나보는 네일 샌딩 8종 세트가 당신의 손톱을 더욱 아름답게 가꿔줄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손톱 관리의 즐거움을 선사할 벨로티 네일 케어 세트. 다양한 거친 정도의 파일과 샤이너 3종으로 완벽한 케어를 경험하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기분 좋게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메이브라운 전문가용 네일 니퍼로 손톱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섬세한 미세날로 완벽한 케어를 선사하며 15,000원으로 우수한 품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선명하게 보이는 글로리존 돋보기 손톱깎이로 시원하게 네일 케어하세요. 어르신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디자인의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득템 찬스 잡으세요. 1위입니다. 퍼니네일 전동 드릴 케어 세트로 손톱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16,000원으로 전문가처럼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